안녕하세요. 게임을 좋아하는 오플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준비한 타이틀은 진작에 얼리 때부터 긁어 먹었었을 텐데 바로 킹게임즈의 인슈라오디드입니다. 사실 이 게임 저희 구독자분이 얼리로 출시했을 때 선물로 주셨는데 저는 당시에 밀린 리뷰가 많아서 이거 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와이프가 하는 모습을 보고 저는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을 때 진득하게 해봐야겠다 마음을 먹었고, 이번엔 물의 각성 업데이트가 나오면서 드디어 할 때가 됐구나 결심을 했습니다. 참고로 물의 각성 업데이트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픽스 정도가 아닌 탐험과 크래프팅에 큰 변화를 줬는데, 어떤 게 추가를 해줬냐면 기존에 볼 수 없었던 물이 추가되어 이제는 수영과 잠수를 할 수 있습니다. 거기다 갓겜에서는 빠질 수 없는 낚시와 물 기반 다채로운 건축 요소가 추가되어 특히나 건물 짓기에 진심이신 분들은 정말인지 희소식이 아닐 수 없겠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남자의 무기라고 할 수 있는 신규 무기인 대검까지 추가해줘 이번 물의 각성 업데이트 관련 제작진의 열정을 느낄 수 있어요. 대신 이렇게 컨텐츠가 풍성해도 저와 같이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초반에는 대체 뭐부터 해야 하나 적응하기 전까지는 헤맬 수 있어요. 이게 튜토리얼이 불친절하진 않은데 여기서 탐험, 채집, 건설 등 해야 할 게 너무나도 많다 보니까 저는 몇 시간 동안은 과부하가 왔습니다. 근데 느긋한 마음으로 게임을 파악하니까 어느샌가 이것저것 다 하면서 본 작품에 제대로 빠지게 됐는데, 제가 정확히 첫 라이브를 11월 12일에 시작을 했고 지금 뜨는 풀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벌써 80시간을 넘겨버렸습니다. 물론 이러한 장르를 좋아하지 않으면 저처럼 게임을 진행하실 수는 없겠지만 무엇보다 현재 부담 없이 하기도 좋은데, 지금 스팀 메인 카페에서 100만원 상당 이벤트와 스팀에서 20% 할인된 24,800원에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11월부터 12월 신작 게임이 마땅히 할 만한 게 없기 때문에 이 게임이 더욱 제격인 것 같은데 지금부터 저의 소감을 하나씩 말해볼게요. 우선 본 작품의 가장 큰 매력은 여러가지 요소가 있겠지만 저는 오픈월드 탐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제가 이런 장르 게임을 하면서 볼거리가 많았던 것 참 오랜만이었고 오픈월드 볼륨 또한 압도적이었어요. 특히 숲 지역은 밝고 생동감이 넘쳤고 거대한 지하 던전과 안개 지역은 쫄깃한 긴장감을 선사해줬으며 무엇보다 여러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얻을 수 있는 각종의 보물상자까지 동기부여와 성취감이 확실했습니다. 그리고 난이도 관련 여러 옵션을 입맛대로 조정을 할 수 있다 보니까 다양한 유저 플레이 성향에 따라 진행 가능한 점도 칭찬하고 싶고요. 대신 오픈월드 관련 탐험에서 참고하셔야 할 게 하나 있는데, 이 게임은 기본적으로 찾을 게 많고 맵은 큰데 미니맵이 존재하지 않아 사람에 따라 피곤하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걸 제외한 전반적인 탐험은 정말인지 완성도가 탄탄한 편에 거기서 얻는 성취감 또한 훌륭해 저처럼 해당 장르를 선호한다면 만족도가 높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전투는 심플한 편으로 딱히 큰 피지컬을 요구하지 않고 공격, 방어, 회피로 되어 있어서 누군가에게는 다소 심심할 수 있는데 이게 액션 중심의 게임은 아니거든요. 하지만 육성 관련 빌드를 시작해 다양한 근접 무기와 원거리 마법이 있어 액션이 그렇게 지루하지 않을 뿐더러 무엇보다 여기서 직업이 고정이 아닌 빌드와 무기에 따라 세팅이 가능해 전투와 육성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 저처럼 탱커 빌드로 앞에서 맞으면서 딜을 넣거나 아님 원거리 딜러인 궁수와 강력한 데미지를 자랑하는 법사 등 다양한 무기들이 마련되어 있어 빌드에 따라 전투 방식이 다채롭습니다. 참고로 빌드 관련하여 이번 업데이트가 한 가지 있는데 법사의 육성 난이도가 완화돼서 극 초반부터 사용을 할 수 있게 됐고, 개인적으로 이번에 추가된 대검은 현재 종배기와 찌르기만 있는데 부디 대검의 근본이라고 할 수 있는 횡베기를 업데이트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이 게임 같은 경우 채집이 반, 건설이 반이라는 건데 일단 채집 관련 재료가 엄청납니다. 게다가 탐험을 하면 할수록 더 특수한 자원들이 나오고요. 물론 처음 몇 시간 동안은 이 재료가 어디서 나오는지, 이건 대체 어디다 쓰는 건지 적지 않게 당혹스러울 수 있는데 이게 익숙해지면 정말 재밌습니다. 왜냐면 여기서 얻은 재료들로 각종 무기와 방어템들을 시작해 제작과 건설까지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건설 파트는 여기서 꽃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정말 말도 안 되게 자유도가 높아요. 이게 블럭 기반으로 되어 있어서 내가 상상하는 대로 건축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이번에 물의 각성 업데이트로 작은 호수, 폭포, 수영장, 우물, 관개시설, 물 기반 다양한 오브젝트까지 만들 수 있어 한층 건설 관련 퀄리티가 높아졌습니다. 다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재료 종류가 너무나도 많아서 익숙해지기 전까지 뇌정지가 올 수 있다는 건데 이러한 부분들은 시간이 해결해주니 느긋하게 몸과 마음을 맡긴 채로 본 게임을 즐기셨으면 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본작을 80시간 동안 하면서 느낀 점들을 정리해 볼게요. 우선 인슈라오디드는 탐험 기반 전투를 시작해 채집과 건설까지 균형 있게 잘 조합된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해당 장르 입문자분들을 위한 세부 옵션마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플레이하는 게 어렵지 않고요. 거기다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 완전히 달라지는 빌드 조합부터 채집과 파밍마저 다양한 편에 건설 관련 자유도 하나만큼은 그 어떤 게임보다 압도적입니다. 물론 오픈월드 장르를 시작해 크래프팅까지 관심이 있어야지 보다 재밌게 할 수 있는 게임이지만 저는 이러한 장르 게임들 중에서 입문하기 가장 괜찮다고 봅니다. 그래서 특히 탐험 요소를 좋아하고 크래프트의 성취감을 느끼시는 분들께 이 게임을 적극적으로 권해드리고 싶은데 앞서 제가 인사말에서도 강조했지만 지금 20% 할인된 24,800원으로 부담없이 구매할 수 있는 이점도 있고 더불어 100만원 상당의 이벤트까지 이번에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개인적으로 현재 80시간 넘게 정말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